네, 안녕하세요. 연구연구리서치의 지미찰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m50 카메라, 이거 리뷰가 아니라 제가 친구에게 부탁해서 가져온 물건이 하나 있는데, 봉다리가 참 영수증 가격은 4,980엔, 요도바시 카메라 우메다에서 구입한 물건이고요. 오사카에 있는 요도바시 카메라고요. 요것은 gizmon에서 나온 이거 뭐 우츠렌즈라고 읽더라고요. 우츠렌즈 L. 이거 국내에서 사용하시는 분이 거의 없을 거라고 보는데 아무튼 공수를 했습니다. 이거 뭐 너무 와, 진짜 작고 가볍다. 이게 5,000엔이라고 5만원? 좀 비싼 것 같긴 한데, 제가 이거 왜 구매를 했냐면은 이 카메라용으로 나온 거기도 하고, 이게 종류가 EOS M, XF가 이게 후지 마운트일 거야 아마. 그리고 니콘 1, 넥스, 소니 미러리스, M4-3은 모르겠네요. 제가 카메라 잘 몰라서 카알못이라서. 열어봅시다. 아, 구성품 진짜 허접하구나. 박스가 진짜 가벼운데 든 것도 진짜 없네. 파우치 설명서네요. 미러리스 시스템 카메라 뒤에는 아무것도 없고. 와, 이거 진짜 싼티 줄줄 나네. 이게 뭐야? 이게 5,000엔이라고? 와, 5만원짜리 구성품이 <laughs> 상상을 초월하는 구성품이네. 이게 렌즈인데, 와, 진짜 조그마네. 이게 후지필름에서 나오는 일회용 카메라 우츠룬데스라고 하는 그 카메라에 있는 렌즈를 재활용해 가지고 미러리스에 사용할 수 있게 만든 거라고 합니다. 근데 그 일회용 카메라 가격이 800엔? 900엔? 뭐 만원이 안 하는 가격인데 이거 아답터 하나 만들고 요거 하나 만들었다고 가격이 5,000엔이 된다는 게 조금 말도 안 되는 것 같기는 한데, 이거는 그래도 세네요. 아, 그래도 좀 너무한 것 같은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렇게 끼라는 거 아니었나? 뭐, 이거 일본어를 모르니까 뭐. 아, 점점 쪼여지는구나. 한번 카메라 한번 껴볼까요? 이게 진짜 말도 안 되는 게 렌즈 커버 씌운 두께가 이 정도인데 요걸 한번 껴봅시다. 구멍에 맞춰서. 어우, 껴졌다. 와, 진짜 보이시나 이 두께? 이게 m50 말고 M100이나 M200? 그 여기 안 튀어나온 그 카메라에 연결하면은 아마 더 작을 거예요. 아, 근데 이것도 진짜 무지막지하게 작아지네. 일단은 미리는 17mm라고 하고요. 잠깐만 전원 한 번만 켜봅시다. 어우, 왜 이렇게 어두워? 수동? 어마무시하게 어둡네. 주위는 그냥 다 새까맣고.
아, 이거 셔터 안 눌린다. 이거 뭐 설정하는 법이 있던데. 일단은 P 모드에서 세팅을 하고, 메뉴를 누른 상태에서 이 스패너 마크를 누르면은 5번, 그래서 사용자 정의 기능 누르고 3번 들어가서 렌즈 없이 셔터를 누름, 이거 설정을 해주셔야지 사진이 찍힙니다. P 모드에서 찍히고, TV 모드에서 찍히고, AB 모드 찍히고, 매뉴얼 모드 찍히고, 동영상도 촬영되고, 그리고 E 모드하고 이거 씬 모드랑 이것도 뭐야, 요거랑 이 full auto 모드인가? 여기서는 셔터가 작동이 안 됩니다. 저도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초점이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네. 여기서 찍었을 때 똑같이 한번 비교를 해봅시다. 아, 이거는 너무 재미없으니까 커피 있는 부분만 찍어보자. 이게 팬케이크 렌즈 제일 얇은 거 22mm, 뭐 비교가 되나 이게? 비교가 안 되죠. 들어가는 부분이 이만큼이면은 번들 렌즈인 15-45, 11-22 광각 렌즈 비교가 되나? 22mm 똑같이 찍어봅시다. 아, 여기쯤에서 찍었었나? 어우, 잘 나와. 조금 더 광각이죠. 제일 광각인, 평소에 이걸 제일 많이 찍는 11mm. 너무 넓다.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 이거는 동영상도 촬영이 가능하고, 일단 화각 때문에 한번 찍어본 거고요. 이렇게 적혀 있네요. 이게 여기가 위로 가도록 끼우면은, 아, 진짜 말도 안 되는 이 컴팩트함. 이거 뭐 진짜 렌즈 캡보다 작으니까. 아무튼 이런 식으로 찍힙니다. 영상을 찍어보면은 무지하게 어둡구나. 와, 근데 진짜 가볍다. 실내에선 찍기는 좀 무리인 것 같고, 밖에서 찍어보면 꽤 재밌는 영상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근데 이게 초점이 수동이라서, 아, 뭘 누른 거야? 무지하게 어둡구나.
와, 근데 진짜 가볍다. 실내에선 찍기는 좀 무리인 것 같고 밖에서 찍어보면 꽤 재밌는 영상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그래서 오늘 간단 리뷰 겸 개봉기는 여기까지. gizmon사의 우츠렌즈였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아, 이거 마셔봐야 되나.